안녕하세요, 삼삼입니다. 오늘은 제목에서 미리 보셨듯이 친구의 브라이덜 샤워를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 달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십년지기 소중한 친구가 결혼을 해요. 사실 이런 걸 되게 낯간지럽게 여길 친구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소소한 이벤트를 꼭 해주고 싶어서 쫌쫌따리 브라이덜 샤워를 준비했습니다. 주인공인 친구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그냥 성인 돼지 파티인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친구가 절대 자기 손으로 안 사입을 흰색 원피스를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그랬다가 문 열자마자 바로 도망갈까봐 나름 저희 스타일대로 컨셉을 잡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선물은 파자마 세트입니다. 저는 자주라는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세틴 파자마 상하 세트를 구매했고요. 세 명이기 때문에 옐로우, 네이비, 핑크 이렇게 골랐습니다. 저도 받아놓고 아직 안 입어봐서 느낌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날이 풀리고 있어서 어쩐지 고스란히 옷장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파티앤유에서 판매하는 브라이덜 샤워 사 인 패키지 세트를 준비했어요. 브라이덜 샤워 소품 판매하는 곳이 진짜 엄청 많더라고요. 뭐를 사야 좋을지 어디서 사야 좋을지 고민을 거듭하다가 구성품을 꼼꼼히 살펴보고 저희한테 가장 맞는 걸 골라서 구매했어요. 메인이 될 호일 풍선부터 케이크 토퍼, 스티커, 반지 풍선, 원형 풍선, 꽃팔찌 등 구성품이 진짜 다양하고 빵빵하게 들어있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었어요. 저희는 테이블웨어를 제외하고 구매해서 삼만 원이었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호일 풍선이 두 세트인 점이었어요. 불다가 터지거나 불량이 당첨되면 수습할 방법이 없는데 그걸 대비해서 한 세트를 더 주니까 마음 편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걸 가져가서 호텔 한 구석을 꾸며볼 생각이에요. 이 구성품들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궁금하시면 영상 쭉 지켜봐주세요. 마지막으로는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이걸 진짜 제일 많이 고민했는데 맛도 맛이지만 디자인이 정말 너무 큰 고민이었어요. 저희 스타일대로 하자니 좀 아쉽고 완전히 브라이덜 샤워 케이크로 준비하자니 그것도 좀 아쉽고 그래서 역시 <laughs> 느낌만 내기로 하고 제가 주문한 곳은 터트립이라는 곳이고요. 후기를 찾아보니까 맛도 있고 퀄리티도 좋다고 해서 초이스했어요. 디자인이 진짜 다양해서 터트립 안에서도 엄청 고민한 끝에 저는 꽃길 케이크를 주문했어요. 색상은 봄바람이 휘날리니까 핑크색으로, 시트는 티라미슈 캐러멜 아몬드로 골랐어요. 제가 직접 픽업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문구 및 완성본은 픽업 후 보여드릴게요. 사실 저도 친구들도 bridal shower는 처음이고 시국이 시국이기 때문에 영상을 찍기까지 고민이 좀 있었어요. 그래도 저와 제 친구 인생에서 단 한 번뿐인 이벤트인 만큼 소소하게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얼른 준비하고 케이크부터 픽업하러 가볼게요. Go go!
저는 홍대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인데 비가 와요. 많이는 안 오고 조금씩 오는데 비가 와. 비가. 친구를 만나서 터트립에서 케이크를 픽업하고 호텔로 갈 계획입니다.
터트립 찾았어요. 저기. 도착! 터트립. 너무 귀엽다, 이거 해리포터 케이크.
네, 이쪽에서 꽃길 케이크 디자인 문구 확인해 주세요. 사진 촬영 가능하시고요.
어, 뭐야, 귀여워. 와, 되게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어요. 딱 생각했던 그대로. 포토존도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그렇지 않냐? 잘했지? 짱 귀엽다.
몇 개 넣어드릴까요?
어, 세 개 넣어주세요.
큰 걸로 세 개요.
네. 큰 걸로 세 개? 그래?
아니요, 우리 셋이니까.
그래. <laughs> 아, 우리만이야? 기준은 우리야? <laughs> 오케이, 좋아. 박스도 굉장히 예뻐요. 터트립은 이 층.
결혼하지 마.
결혼하지 마. 그럼 이제 호텔로 가봅니다.
네.
아만티 호텔 도착. 아만티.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비층은 올라가야 돼. 호텔 로비. 오는 길에 수박을 샀어요. 이게 그 유명한 수영장. 안녕하세요. 저희는 팔 층. 원래 체크인이 세 시부터인데 방이 준비되어 있어서 삼십 분 전인 지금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어요. 저희 방은 팔백일 호. 오, 오, 하나밖에 없어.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네.
따라다라따. 따다다다따다. 우와! 저희가 묵는 방은 triple 스위트? 침대가 세 개 있는 방이에요.
야, 쩐다. 스위트룸.
자, 로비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오, 화장실 좋다. 욕조가 하나 있고요. 변기랑 샤워부스. 어, 굉장히 좋습니다. 짜잔. 홍대뷰. 날씨가 별로 안 좋아요. 밖에 비가 와서. 그럼 저희는 조금 쉬었다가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불어볼까요? 일단 뜯어보자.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뭐야?
면사포 아니야?
어, 면사포야!
레알이야?
레알!
와, 이게 뭐야? 아, 이거 그거다. 샴페인 잔.
이건 백이야?
이야. 반지, 반지.
백이니? 아, 이거 이거야?
반지, 반지. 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풍선 잘 분다.
흰색 풍선 완료.
와.
아, 너무 힘들어. 아,
야, 너 짱 많이 불었다.
야, 아, 귀여워.
닭다리처럼 생겼냐?
핑크색도 일곱 개, 핑크색도.
야, 이거 다 불어야 돼, 이것도?
어. 그거 이제 happy birth, 아니, happy birthday. Bridal shower 그거야, 풍선.
좋아, 해보자.
야, 너무 무서워.
작살났어! 누가 총 쏜 줄 알았네.
진짜.
야, 우리 이십삼 분이나 불었어. 어, 좋아.
마지막 라스트.
짝짝.
일단 그러면 저걸 연결해볼까?
얘를?
응. Bridal shower 스펠링 알지?
진짜 모르는데요?
B R I D A L. 왜 이렇게 바람이 창렬이야?
이렇게 쪼그려지냐?
저희 친구야. 바람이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더 넣어야 돼. 이 정도로 하자. 나 무서워서 못하겠다.
얘도 얘도 무서워. 야, 멀리서 해줘. 야, 거기서 터지면 어떡해? 야, 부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어.
오,
어, 괜찮은데?
이쁘다.
가위가 없네, 근데? 예쁘다. 야, 나름 느낌 있다.
붙여볼까?
어, 야, 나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야, 가까이서 보면 별론데 <laughs> 멀리서 보면 괜찮아.
야, 근데 괜찮다. 어, 볼수록.
지금 정들고 있어. 빨리 쏴내지.
야, 괜찮지?
빨리 내 뇌를 가스라이팅.
야, 빨리. 빨리, 빨리 샤워도 깔아줘, 샤워. 어, 야, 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망했어. 야, 어떡하라고.
잠깐만.
야, 아니면 우리 저 위에 붙일까? 그래, 그게 나을 것 같긴 해. 그치? 너무 안 붙어.
예뻐! 예뻐! 야, 괜찮지?
야, 이쁘다.
딱이야, 딱이야. 완벽해.
감정 있어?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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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야.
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야, 이거 여기, 여기, 여기다 붙일까? 약간 지금 좀 재미, 재미가 들었어요.
우리 뒷감당을 생각해서. <laughs> 우리 지금 할 땐 재밌지만 나중에 고통스러울 거야.
야, 그리고 야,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쁜데? 완성! 저희는 앞에 편의점으로 술을 사러 갑니다. 음식은 다 배달시켜 먹기로 했고요. 아, 사실 지금 너무 지쳤어요. 너무 힘들어, 진짜. 잠시 쉬다가 그냥 요 앞에 편의점으로 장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냉장고가 너무 작아요. 저희가 아까 만들어 온 케이크가 이 호 케이크인데 사이즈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로 주문을 했는데 이 호가 냉장고에 다 안 들어가. 그래서 냉장 보관을 하라고 했는데 일단 그냥 빼놨거든요. 기울여도 안 들어가고 기울였더니 애가 <laughs> 뒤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화장실에, 그나마 제일 서늘한 화장실에 빼놨는데 이제 해가 좀 졌으니까 창가로 빼놓을까 싶습니다. 암튼 편의점으로 가볼게요. 짜잔. 장을 봐왔습니다. 저희는 엄청나게 배달을 시켜 먹을 거라 결혼하는 친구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못 먹은 게 많대요. 그래서 엄청 시켜 먹을 거라서 안주는 따로 안 사고 술하고 헛개수만 사왔습니다. 냉장고가 진짜 이만해요. 엄청 작죠? 너무 작아. 그래서 케이크가 안 들어갑니다. 진짜 이만한, 이만큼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일단 하나씩 넣어볼게요. 짜잔. 친구가 곧 있으면 도착을 할 것 같아서 지금 테이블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냉장 보관을 하라 그랬는데 냉장 보관을 못했지만 오, 나름 잘 유지가 됐고요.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약간 녹긴 했어요. 뒤에 이렇게 비스듬히 세워서 냉장고 넣어놨다가 이렇게 밀린 자국이 있어요. 짠! 이렇게 데코했습니다. 해가 져가지고 되게 분위기가 있게 했어요. 아, 친구가 좋아해야 될 텐데 일단 이 초도 붙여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카메라를 세팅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저희한테 온 초가 초가 이렇게 왔는데 이거를 어떻게 켜는지를 모르겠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초 심이 안 서 있어. 이거를 킬 줄을 몰라서 그냥 빠르게 포기하고 케이크를 살 때 받았던 그 초를 이용해서 불을 끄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 정도? 그래, 이건 보여야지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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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왜? 왜? 거의 다 됐어. 얘들아 제발. <laughs> 얘들아 제발 제발. 어, 됐어 됐어. 어, 제발. 아 제발. 더 이상 건들지 마. 아, 나 지금 오랜만에 너무 너무 초조하거든? 은근탕 안 합니다. 병 걸리겠어요, 이러다가.
하지 말자.
그냥 이렇게 딱 아니 일단 이렇게 하고 들어오면은 딱 펴.
불을 끄었다가
멋있다. 야, 분위기 있다. 야, 언제 와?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나 지금 숨이 터질 것 같아. 아, 초만 좋아 지금. 나 두 번 못하겠어 이벤트. 아, 제발 빨리 음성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심통 안 바뀌게. 지금 도착을 하던가 아예 늦게 오던가. 아니 잠깐만. 제발.
제발. 일 층이래.
잠깐만 잠깐만 열어줄게. 잠깐만. 오! 오! 오, 뭐야?
야, 이 노래 벌써 틀어주면 어떡해!
내가 조금 전에 울었잖아. 아직 눈물샘이 안 닫혔어.
자, 너를 위해 준비했어.
야, 빨리 불어 이거. 야! 야, 나 이거 야, 결혼하자. 야, 진짜 생각도 못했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심장 심장마비 걸린다.
힘들었다. 야, 이건 진짜 못 먹겠다.
우리가 맞춤 제작했다고.
멘트 누구야? 야, 근데 내가 얘네는 다 뭔가 본, 본 그런 게 있는데 얘는 뭐야?
결혼하지 말라고. 샴페인이래.